바다가 조용해지는 순간 해저 깊숙한 곳에서 거대한 그림자가 움직인다. 그 이름은 도산안창호급 잠수함. 대한민국이 스스로 만든 깊은 바다의 전략 자산이다. 이 잠수함은 단순히 숨어있는 배가 아니다. 보이지 않는 전장에서 가장 먼저 움직이고 가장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무기다. 도산안창호급의 가장 큰 특징은 한국이 처음으로 만든 3,000톤급 잠수함이라는 점이다. 그 말은 이 배가 한국의 잠수함 시대를 진짜로 열었다는 뜻이다. 가장 눈에 띄는 기술은 바로 수직발사관 VLS다. 잠수함에서 미사일을 세워 쏘는 기술. 한국형 탄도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어 전략적 억제력을 확보했다. 이 기능을 가진 나라는 전 세계에서도 많지 않다. 잠수함의 심장은 스텔스다. 도산안창호급은 물속에서 거의 소리가 나지 않는다. 조용함이 곧 생존이다. 적의 손에 잡히지 않는다는 것은 해저에서 보이지 않는 그림자가 된다는 의미다. 이 잠수함은 AIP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 공기 없이도 오랫동안 잠항할 수 있는 기술이다. 즉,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고도 며칠 혹은 몇 주씩 작전이 가능하다. 이는 한국 주변 바다에서 지속적인 은밀 작전에 최적화되어 있다. 도산안창호급의 센서 시스템은 심해와 연안 모두를 감지한다. 적 잠수함, 함정, 수중 드론까지 다층으로 파악하며 정확한 정보로 전장을 분석한다. 무장도 강력하다. 어뢰, 순항미사일, 그리고 핵심인 잠대지 탄도미사일까지 물속에서 발사된 미사일이 지상 목표를 정밀 타격할 수 있다는 건 전술을 넘어 전략 자체가 바뀌는 일이다. 이 잠수함이 특별한 이유는 한국의 기술이 대부분 들어가 있다는 점이다. 과거에는 잠수함을 수입하거나 조립했지만 지금은 설계, 건조, 무장, 센서까지 자주 기술로 완성한다. 도산안창호급은 해상에서 공격만 하는 무기가 아니다. 바다를 지키고 전쟁을 막는 억제력이다. 바다 아래 숨어 있다는 사실만으로 상대는 함부로 움직일 수 없다. 오늘도 바다 어딘가에서 도산안창호급은 조용히 움직이고 있다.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지만 누구보다 강력하게 한국의 바다를 지키고 있다. 보이지 않는 방패, 해저의 그림자. 그 이름은 도산안창호급 잠수함이다.